이렇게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수. 그럼 조리병을 잡는다, 숨도 안 쉬고 차가포를 잡는다, 궁이 잡는다, 귀마벽이 막혔으니까 갖다 꽂아 외통수. Understand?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이거? 자, 후수 원앙마로 응수해 볼게요. 진출 열어주고 우변 쪽 열어주고 마가 진출하면 중앙 쪽이 열기까지 여기까지 두겠지? 자, 귀포 안착 한번 해볼게요. 어떤 수도 볼까요? 병을 띄워보겠습니다. 또 띄워. 갈 때까지 가자. 또 밀어. 밀고. 후수지만 이게 좀 공격적인 행마거든요. 귀포라고 병을 띄우는 게 좀 약간 공격적인 행마예요. 쫓을 수도 있고 이거는 선택인데 지금은 일단 차의 고립을 저는 좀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병을 밀어서 뒤로 가면 이게 고립이 아니니까, 고립이 안 되니까 이렇게 고립을 시킬게요. 열어주고. 조심하세요. 다음 수에 당기는 순간 너 죽어. 아 잠깐만. 아 죽어? 아, 너무 무섭다 단어가. 어, 운명하십니다. 당기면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돌아가시, 돌아가실지 몰라. 어, 눈치채셨네. 음, 좋아요. 좋아. 상까지 진출. 쫓기. 쫓기 뒤로 가세요. 이선 또는 바닥으로 가세요. 자, 급할 거 있습니까? 없죠. 넘어가 줍니다. 이런 건 그냥 때립니다. 조리상을 잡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잡는 순간 삼선. 뭐야 이거. 자, 마가 이렇게 나오죠? 나오지 나오지. 어떤 수 있습니까? 나오면 이렇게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수. 그럼 조리병을 잡는다, 숨도 안 쉬고 차가포를 잡는다, 궁이 잡는다, 귀마벽이 막혔으니까 갖다 꽂아 외통수. Understand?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이거? 마가 죽으니까 마가 중앙을 나오면은 여기서 죽여야 돼. 죽이는 게 중요해요. 그럼 조리병을 잡을 때 포를, 이게 중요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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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는 게 중요하죠. 뭐 포가 넘어도 이렇게 아니에요. 네. 음. 넘어갈게요. 아 그냥 궁 피할 수도 있긴 있, 있어요. 외통이니까 잡으면 여기 꽂아 외통수니까. 그렇지. 이렇게 피해야 돼. 그럼 포가 죽었죠 결국. 그럼 다시 좌변을 자리 잡고, 왜냐면 초차에 아 대차로 풀 수 있구나. 아 그러네. 대차로 풀 수가 있네.
뭐 대처를 하든가 말든가, 대처하면 기물이 유리하니까 앞설 것이고, 일단 하프에서 여기 궁성 라인을 잡겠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대처하기 싫다. 왜 굳이 대처해야 돼요? 들어서면 되지. 자, 하프에서 졸, 졸 주세요. 전투. 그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그 발상을 보여드리는 발상. 발상, 발상, 여러분. 병이 죽었네요. 일단 대신에 차 라인을 확보할 수가 있고 돌진할 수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이거 돌진할 수도 있습니다. 묶을 수도 있습니다. 돌진하는 척 액션 한번 취하고 묶을 수도 있습니다. 돌진을 방어 안 하시네요. 차가 말을 먹고 장군 사가 차를 잡는다. 차가 사를 잡고 장군 마가 마가 내려온다. 이렇게 내려오겠지? 이거 감당되나요? 돌진하는 거? 감당 안 될 것 같은데. 이제는 포마타를 할 수가 있죠. 차마타도 가능하고. 이건 부셔야 돼요. 음, 같이 떠서 이제 건다라는 뜻인데 부셔야 돼. 차가 말을 먹고 장군 사가 차를 잡는다. 차가 사를 먹고 장군 궁이 돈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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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앞장군을 치면 궁이 다시 돌 때 마가조를 치면은 마가포를 때릴 수가 있다 없다? 없다. 포장이니까. 그래서 돌진합니다. 차 죽이고 그냥 싹 싹쓸이. 궁이 다시 돌아야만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마가조를 치면은 이렇게 치면은 많은 포를 못 때리지, 포장이니까. 그렇죠? 그럼 마가조를 치면 다음 수에 차장 치고 궁이 들어갈 때 이렇게 입궁 외통수니까 이거 여길 막아줘야 되고, 그럼 포가 넘어야 돼 이렇게. 근데 포가 넘으면은 차장을 치고 궁이 돌 때 이 마상타 장군이 또 나올 수도 있... 어? 아, 잡는 수가 있었어요? 아 그렇지. 그렇게 외통이니까 말을 안 잡을 수 없, 없네. 그러면 가는 거지 뭐. 가야죠. 외통수니까 응수 내 놔주세요. 응수 내놓으세요. 가야죠. 지금 살을 들면은 여기 막 여기 포장 막 어쩌고 저쩌고 귀찮네. 그럼 더 이상 장군 맞기 싫으니까 천궁.
넘어가겠습니다. 야, 한 수 차이였어. 여기 포장 있네. 넘어갈게요. 자, 귀마 대 귀마장기. 귀마추 졸 쓸어서 차로 병차 묶기, 그리고 신포진 갑니다. 면포 한 착. 이건 최국수 또는 음, 변형포진이군요. 선장군 치면서 응수 한번 보고 상 나가서 병 한번 걸어주고 오므리는 장기네. 아, 요즘 이 장기가 많이 보이네요. 자, 양차 합세를 기본적인, 기본적인 이제 베이스로 깔고 갈게요. 자, 병을 주세요. 깔끔하게 대차. 귀마 진출하고 다음 수에 귀상이 진출하면서 이 병을 계속 이렇게 밀어놓게 만들겠다는 뜻인데, 여기서 귀상이 진출하느냐 안 하느냐는 선택인 것 같아요. 밀죠. 자, 저는 여기서 안궁을 먼저 할게요. 안궁을 먼저 하고, 아직 이렇게 쉬울 수 없으니까, 이게 안 되니까 아직은 중앙에 다리가 하나 있죠. 만약에 상대가 상이 나온다면 다음 수에 면포가 이탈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귀상이 나가줄게, 나가줘야 됩니다. 진출. 오른쪽 사 라인이 불편하기 때문에 우사줄을, 우사줄 여기, 여기를 좀 잡아줘야 돼요. 조리병을 잡으면 상위 조를 때리면서 상장군, 어? 그게 아니에요? 이러면 여, 저는 오른쪽 조를 때리면서 상장군하고 마가조를 건다라는 수를 둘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자, 여기를 먼저 살려주면 돼요. 당겨주겠습니다. 밀면은 귀마가 튀어나오면서 상조를 걸기 때문에 당겨줘야 됩니다. 이렇게 당겨주고, 아 뭐야 이, 잠깐만, 여기 졸도 걸렸네. 아 그러네. 귀상 잡아주고 밀 수 있으니까 아마도 병을 당길 확률 매우 높죠. 무심코 졸 밀어야지 해서 이렇게 귀포를 오는 순간 여기 포장에 반대쪽 차가 죽습니다. 마가포를 못 잡아요. 상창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까딱하면, 이런 거 한번 당하면 그냥 거기서 만세 불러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매우 조심. 자, 좋아요. 궁 먼저 틀게요. 이게 귀포가 오면은 이 마가 좀 불편하거든요.
안 나갈 수 없고 병을 당길 것 같아 이렇게. 어? 아, 아 여기 있는 건 거의, 야 이거 좀 아깝다. 아 이거 생각도 못했네요 저는. 자, 상위조를 잡았기 때문에 먼저 마가 말을 치면서 천궁을 만들면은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두는지. 깜찍한 수를 한번 더 볼게요. 아이고. <laughs> 잠깐만. 야 여기 산길이 못 봤다. 산길이 못 봤어. 아 이게 상 들어가지고 궁 못 들어가게 만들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때리네. 자 보세요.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공격 수읽기죠. 여기서 만약에 이 포가상을 때리면은 한 차가 들어서면서 이 포를 걸고 포가 뭐 중포든 뭐 이렇게 돌아온다 하면은 상을 잡으면서 사선, 이 조리 선수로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걸 잡을 수가 없죠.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실수인 척, 산길을 못 본 척, 삼식이 나온 척 수읽기 따라해보세요. 들어섭니다. 떡밥을 던지고 만약에 상위포를 잡으면 그때 잽싸게 장을 쳐요. 살을 들면 먹고 외통수니까 궁을 내릴 수밖에 없을 때 상장 치면서 무너지는 거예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런 뒤통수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포를 줍니다. 왜냐하면 공격 수읽기 차장이 우선이거든요. 이게 영순이기 때문에 이거 잡으면은 계속 후수가 되는 거예요. 이게 선수가 되는 수죠. 아, 안, 이거 안 통하네. 잘 보셨어요. 그죠? 자, 살을 띄웠죠. 포장 치려고 하니까 또 산길이네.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산길 왜 이렇게 안 보이니? 일단 장군. 궁을 내려가면 바닥장의 외통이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궁을 옆으로 돌아야 돼요. 그렇죠? 이 선을 이렇게 붙잖아. 보세요. 이렇게 이 선을 붙으면은 왼쪽 살을 닫으면 포가 살을 때리고 오른쪽 살을 닫는다면 여기서 포장을 때리는 거야. 그럼 이게 잡으면 외통이니까 사가 피할 때 옆으로 넘어서 양수 겸장에 입궁수 나와요. 이렇게 입궁수 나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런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을 붙어요. 그럼 왼쪽 사로 막으면 포사타 장군에 무너지고 양사가 다 털리고 오른쪽 살을 닫아도 갖다 꽂으면서 연장군 외통수가 어... 아 연장군 외통수까지는 안 나와도 양사가 굉장히 불안해지죠. 이거는 뭐 애누리 없어. 안 끝나는데? 상의사를 잡으면은 이게 상의 포를 잡는단 말이야. 아 그러네. 와, 이 포가 그냥 여기요? 자, 좋아요. 이거 안 될 수가 없네요. 귀포가 하포로 오면 바닥 내려가면은 좋지 않지 않을까요? 벗겨버릴게요.
응? 멍군? 여기 장쳐도 별 의미 없잖아. 일단 병 잡기. 상장 치면은, 아, 상장이 있었구나. 그럼 살을 들어야 되나요? 살을 들면 포사타니까 좀 기분 안 좋으니까 띄우고, 차가 올라와서 포를 달라고 하면은 내려와서 지킬게요. 나중에 포 뜨면서 뭐 장군 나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미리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궁이상을 이제 잡거든요. 이렇게 잡는데 그럼 포가 이제 하포로 와요. 이렇게 오는 수 있죠. 왜냐면 이제 차장치고 붙어가지고 이게 포가 뭐 상단 가서 장치면서 흐트러뜨리는 그런 수를 둬야 될 것 같아요. 자, 궁이상을 잡는다. 차장을, 아니 포가 하포를 한다. 응수가 안 나오면은 차장에 이게 내려가면 차장에 올라오면 여기 붙어가지고 결국 삐투궁을 만들고 하포한 포가 이렇게 상단 넘어가서 또 포장 치면서 피할 때 이 포가 포를 지킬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일단은 하포 오고 면포 주세요. 자, 여기 포장 치고 싶은데 이렇게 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슬그머니 이렇게 두는 거예요. 슬그머니 둬서 상이 중앙으로 오면은 그때 잽싸게 장구 쳐서 외통수, 꼼수. 그럼 이상이 여기는 사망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좌변으로 빠지라 이거예요. 좌변으로. 이게 마멱이 뚫리는 순간 포장을 치면서 당기면 마가 올라가서 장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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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도 연장군 외통수로 무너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연장군 외통수 하기 위해서 마멱을 트여놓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아니 모른 척 받아주지 이거는. 자, 연장군 이거 몇 연장군이야? 지금 일 연장군, 이 연장군 하나밖에 없고, 야, 삼 연장군 마가 나오나요? 마가 나오면 또 장군. 음, 이렇게 오네. 그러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포병 양빵, 포병 양빵 걸어버리죠. 만약에 병을 또 이게 장군 천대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외통수가 나오죠. 네, 그래서 기권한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